삼천포대교를 지날 때마다 보이는 대형 냉동창고 기억하실 겁니다. 지난해 사천시가 건물을 사들인 이후 활용 방안을 두고 한때 논란도 있었는데요.
며칠 전부터 철거 작업에 들어가면서 이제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습니다. 사천시는 이 자리에 새로운 관광 명소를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보도에 강진성 기자입니다.
삼천포 대교 옆으로 하얀색 건물이 우뚝 서 있습니다. 건물 벽면에는 철제 구조물과 거물이 쳐져 있습니다. 뾰족한 집게가 내려치자 콘크리트 덩어리가 힘없이 떨어져 나갑니다. 1990년에 지어진 옛 우인수산 냉동창고의 철거 현장입니다. 이번 철거 작업은 신속하고 안전하게 진행하기 위해 국내 최고 수준의 철거 장비가 동원됐습니다. 냉동창고는 5층 건물이지만 높이는 30m에 달합니다. 현장이 관광지인 걸 고려해 국내 최고 높이의 철거 전용 굴삭기, 일명 데몰리션 장비를 서울에서 공수했습니다. 냉동창고는 한때 흉물로 방치되면서 도심 미관을 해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사천시는 주차장 확보와 관광 활성화를 위해 지난해 76억 원을 들여 매입했습니다. 이후 리모델링을 통해 건물을 활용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왔지만 소방법 기준에 적합하지 않아 결국 철거를 결정했습니다. 철거 작업은 오는 9월 말까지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철거가 시작되자 향후 부지 활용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사천시는 민간 사업자가 시설을 지어 기부 체납한 뒤 일정 기간 운영권을 얻는 BTO 방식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연내 공모를 통해 사업자를 선정할 방침인데 남녀노소가 즐길 수 있는 미디어 아트 센터를 조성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주요 관광시설이 모여있는 삼천포대교 일대는 남해안 대표 관광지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저희 삼천포 일대 그리고 대교공원과 아쿠아리움 그리고 케이블카 그 전체가 하나의 새로운 관광 랜드마크가 조성될 수 있는 그런 계기로.
매입과 철거 과정에서 무수한 논란이 있었던 냉동창고 활용 계획, 지역 관광 활성화의 거점이 될 수 있을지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SCS 강진성입니다.